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 여러분이 평생 먹어온 양파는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몇십 년간 여러분의 주방 한쪽을 묵묵히 지켜온 양파. 그런데 만약 그 양파의 진짜 효능을 제약회사들이 의도적으로 숨겨왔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무심코 버렸던 양파의 한 부분이 사실은 수백만 원짜리 항암제나 치매 치료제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더 충격적인 사실은 특정 방법으로 양파를 먹으면 오히려 몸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양파의 충격적인 비밀을 모두 폭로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의 남은 인생 건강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찾아드리는 건강의 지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경기도 파주에 사시는 이철민 어르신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30년 넘게 지긋지긋한 당뇨와 고지혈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매일같이 약을 한 움큼씩 먹어도 혈당은 롤러코스터를 탔고 혈관에는 기름이 가득 껴 의사로부터 언제 심근경색이 와도 이상하지 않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죠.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불안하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하루하루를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불과 6개월 전 이 어르신의 인생에 믿을 수 없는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독일에서 의학을 공부하는 아들이 보내준 최신 논문을 보고 양파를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섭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양파가 다 거기서 거기지라며 반신반의했지만 아들의 성의를 봐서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단 2달 만에 일어난 변화는 담당 의사마저 자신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요동치던 혈당이 안정 범위로 돌아왔고 콜레스테롤 수치는 약물로도 잡히지 않던 수준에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담당 의사인 박상현 교수는 30년간의 의사생활 중 이런 데이터는 처음 본다. 의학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수준의 회복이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도대체 이철민 어르신은 양파를 어떻게 드셨기에 현대의학이 포기했던 건강을 되찾은 것일까요? 지금부터 제약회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양파의 첫 번째 비밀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비밀, 양파의 알리신을 깨우는 15분의 법칙. 여러분, 양파를 썰자마자 바로 볶거나 끓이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양파의 가장 중요한 성분을 90% 이상 버리고 계셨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치명적인 첫 번째 실수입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양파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양파의 세포가 파괴될 때 생성되는 효소에 의해 활성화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알리신이 완전히 활성화되는 데에는 최소 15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양파를 자르거나 다진 직후 열을 가하면 이 효소가 파괴되어 알리신이 생성될 기회 자체가 사라져 버립니다. 자른 직후 요리한 양파와 15분간 실온에 둔 양파의 효능 차이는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15분을 기다린 양파의 알리신은 우리 몸속에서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하고 혈관을 막는 혈전을 녹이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기적을 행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골든타임을 모르고 양파의 진정한 힘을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채 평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월터 윌렛 교수는 사람들이 양파를 자른 후 15분만 기다린다면 수많은 심혈관 질환 환자가 줄어들 것이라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왜 이 간단하고 중요한 사실을 의사들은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않을까요? 전 세계 고혈압, 당뇨약 시장이 수백조 원에 달한다는 사실과 무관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비밀, 당신이 버리는 쓰레기, 케르세틴의 보고바우크. 이제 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양파 껍질을 어떻게 하시나요? 당연히 쓰레기통에 버리시겠죠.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금괴를 버리는 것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계신 겁니다. 미국 코넬대학교 식품과학과의 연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양파의 알맹이보다 껍질의 항산화 성분인 케르세틴, 퀘르세틴이 무려 300배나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케르세틴이 바로 현대의학계가 주목하는 기적의 성분입니다. 케르세틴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스스로 사멸하도록 유도합니다. 또한 뇌세포를 보호하여 알츠하이머, 즉 치매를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최신 연구에서는 양파 껍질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초기 치매 환자 그룹의 인지 기능이 수천만 원짜리 신약을 투여한 그룹보다 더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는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를 이끈 존 벨 교수는 자연 속에 이미 완벽한 치매 예방 물질이 있는데 제약업계는 복잡하고 비싼 화합물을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버리는 양파 껍질이 누군가에게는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아 줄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어마어마한 성분들을 품은 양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천국과 지옥을 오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과 반대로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혹시 양파를 꿀에 재워 드시는 분 계신가요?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 이유를 잠시 후에 밝혀드리겠습니다. 양파와 최고의 궁합과 최악의 궁합 1. 최고의 궁합, 식초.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첫 번째 식품은 바로 식초입니다. 특히 천연 발효 식초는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의 연구에 따르면 양파의 황화합물과 식초의 초산이 만나면 우리 몸의 피로 물질인 젖산을 분해하는 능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뿐만 아니라 양파의 유효 성분은 식초와 만났을 때 체내 흡수율이 무려 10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거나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청은망은 무겁게 느껴지신다면 오늘부터 양파를 식초에 절여 드셔보십시오. 마치 몸에 강력한 엔진을 단 것처럼 활력이 솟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최고의 궁합. 돼지고기 고기 드실 때 양파를 곁들이는 것은 단순한 맛 때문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생명을 살리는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돼지고기의 풍부한 비타민 B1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이지만 흡수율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양파의 알리신이 비타민 B1과 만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특별한 물질로 변합니다. 이 알리티아민은 비타민 B1의 흡수율을 수억 배 이상 높여주고 우리 몸에 오랫동안 머물며 활력을 만들어냅니다. 치매 예방과 신경 안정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고기를 드실 때 양파를 함께 굽는 것은 맛이 아니라 바로 뇌를 위한 최고의 선택인 것입니다. 3. 최악의 궁합, 꿀 and 김. 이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양파와 꿀의 조합은 특정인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양파와 꿀을 함께 먹으면 눈을 상하게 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현대의학적으로도 양파의 가스 발생 성분과 꿀의 소화 효소가 만나면 일부 민감한 사람들에게서 복부 팽만과 소화 불량, 심하면 시력 저하의 전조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김과의 궁합입니다. 김에는 칼슘과 요오드가 풍부한데 양파의 유황 성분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요오드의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이라면 양파와 김을 함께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잠시만 집중해 주세요. 이 중요한 정보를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겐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철민 어르신의 인생을 바꾼 기적의 양파 레시피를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개하겠습니다. 1. 혈관 청소부 양파 껍질 차. 이것은 제약회사가 가장 싫어하는 레시피일 겁니다. 깨끗이 씻은 양파 껍질 두 주먹과 양파 반 개를 물 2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서 30분간 뭉근하게 끓여 주십시오. 이때 핵심 비법은 대추 3알을 함께 넣는 것입니다. 대추의 단맛이 양파의 매운맛을 중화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성분이 더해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이 차를 물처럼 수시로 마시면 혈관 속 기름때가 빠져나가고 혈액이 맑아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뇌경색으로 쓰러졌던 강원도의 한 70대 어르신은 이 양파 껍질 차를 6개월간 꾸준히 마신 뒤 막혔던 뇌혈관의 일부가 다시 뚫리는 기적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담당 의사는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라며 혀를 내둘렀다고 하죠. 2. 치매 막는 양파 식초 절임. 자색 양파 2개를 얇게 썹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썰자마자 바로 사용하지 마시고 넓은 쟁반에 펼쳐 15분간 그대로 두어 알리신을 깨워줍니다. 그 사이 유리병에 천연 발효 식초 1컵, 물 1컵, 그리고 설탕 대신 올리고당 3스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15분이 지난 양파를 병에 담고 절임물을 부어 냉장고에서 3일간 숙성시키면 완성입니다. 매일 식사 때마다 서너 조각씩 꾸준히 드셔보세요. 뇌세포를 공격하는 독성 물질이 제거되고 기억력이 또렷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양파는 분명 신이 내린 선물이지만 다음과 같은 분들은 섭취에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첫째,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 양파의 혈전 용해 기능이 약효를 지나치게 강화시켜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양파즙을 과다 섭취한 심장질환 환자가 뇌출혈로 응급실에 실려온 비극적인 사례도 있었습니다. 둘째, 위장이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분들. 생양파의 자극적인 성분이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양파를 충분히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셋째, 잘라둔 양파의 보관입니다. 자른 양파를 밀폐하지 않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냉장고 속 다른 음식의 냄새뿐만 아니라 각종 세균을 흡수하는 스펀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는 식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자른 양파는 반드시 밀폐 용기에 담아 2, 3일 내로 소비해야 합니다. 결론 및 다음 영상 예고. 오늘은 제약회사들이 쉬쉬하며 알려주지 않았던 양파의 놀라운 비밀에 대해 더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양파는 자른 뒤 15분을 기다려라. 진짜 보물은 껍질에 있다. 절대 버리지 말고 차로 끓여 마셔라. 식초, 돼지고기와는 최고의 궁합이지만 꿀, 김과는 함께 먹지 마라. 항응고제를 드시거나 위장이 약한 분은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양파를 단순한 채소가 아닌 생명을 살리는 천연 치료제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어떤 것이 가장 놀라웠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직접 실천해 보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충격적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이 매일 마시는 우유가 사실은 뼈를 녹이고 있었다. 우유의 배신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의 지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